안녕하세요. 명명명 혼밥 때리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어딘겨? 걸어서 주말 먹방 투어 중입니다. 첫 번째 장소 실패하고 무작정 걷다 보니 승학산이네요. 주말 밥 얻어먹기 쉽지 않네요. 그래도 둘레길 돌면서 근처 공약지 두 군데나 검색했네요. 인천향교까지 더 걸어가야 됩니다. 집 떠난 지 네 시간 만에 첫 식사 장소네요. 당당한 핫도그란 곳이에요. 좌표와 영업시간 확인하시고요. 생긴 지 얼마 안 됐는지 정보도 없어서 그냥 핫도그 삼천오백 원 보고 방문해봤습니다. 들어가 보자고요. 내부입니다. 깔끔하죠잉? 깔끔한 홀은 있는데 포장 전문점이라네요. 취식은 불가능하다 합니다. 여긴 배달 기사님 자리. 깔끔. 어이쿠 메뉴 가집수 보소. 당당한 핫도그, 빅점보 핫도그, 커피, 룸커피 라떼, 에이드, 스무디, 쉐이크에 티까지. 음료 가격은 전문가가 아니라 시청자분들이 판단하시고요. 음료보다 저렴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아메리칸 핫도그 삼천오백 원. 무난무난하면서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보이네요. 바로다가 주문해봅니다. 여기 휴지나 물티는 준비되어 있고요. 야장은 취식 가능하답니다. 야장 때리기 딱 좋은 날씨. 요것이 삼천오백 원 아메리칸 핫도그예요. 기본 핫도그는 보통 채소가 없던데 싱싱한 상추가 눈에 띕니다. 아쉽지만 미트소스 계열은 아니고요. 케찹 머스타드에 후레이키가 잔뜩 뿌려져 있네요. 오늘 첫 끼 먹어보자고요. 묠묠묠.
후레이키가 잔뜩 올려져 있어 크런치한 게 맛있습니다. 옷에 오지게 떨어지니 조심하시고요. 상추 한 장 때문에 건강식 먹는 느낌이고요. 빵도 따뜻 소세지도 퀄리티 좋습니다. 가격 합리적이고 준수한 퀄리티. 하지만 모두가 예상할 수 있는 그 맛. 그 이상 이하도 아니네요. 동네 분이면 간편하게 사드시기 좋을 듯한데 굳이 찾아와서 드실 만한 녀석은 아닙니다. 그리고 핫도그 먹는데 그 많은 음료 중에 탄산음료가 안 보이고요. 세트 조합도 안 보이더라고요. 가뜩이나 많이 걸어서 목마른데 탄산충 또랭이 많이 아쉬웠습니다. 요즘은 배달비 때문이더라도 홀을 만드는 추세인데 집에서 포장이나 시켜 먹지 않으나 먹을 장소가 없으니 외지인은 참으로 애매하네요. 근처 대형 커피숍도 두 군데나 있어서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가성비충으로서 음료 사 먹기엔 핫도그 하나가 개이득이고 핫도그 두 개 사 먹긴 거시기 하니 후다닥 먹고 바로 건너편으로 이 차 가야겠네요. 당당한 핫도그 냉정한 리뷰였고요. 좋은 점도 있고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저기 건너편 기사식당이 다음 목적지인데요. 걷기 운동을 너무 빡시게 해서 내일 리뷰해야 될 듯합니다. 주말이 더 빡신 또랭이 그럼 물러갑니다. 내일 봬요. 또 봐, 또 봐.